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병원에서 원형탈모를 치료하셨는데, 예, 일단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네. 제가 감사하죠.
예, 지금 저희 병원 오시기 전에 상태가 어땠나요?
네네. 원형 탈모가 한 10개? 10개 이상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크기로 치면은 뭐, 큰 거는 진짜 한 손바닥만한 거. 이런 거랑 하여튼 다중적으로 굉장히 많아서.
뒤쪽 왼편에 좀 큰게 있었죠.
네, 맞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원장님한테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예. 치료는 횟수랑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횟수는 12번 치료를 받는 거였는데 제가 이제 일이 좀 바쁘다 보니까는 기간은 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보통 한 12번에서 3개월 하는데 본 6개월 했죠.
네, 맞아요.
지금은 뭐 가렵거나 빠지거나 원형탈모 상태가 좀 어떻습니까?
지금은 거의 나은 것 같아요. 거의 완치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굉장히 다른 사람들보다 치료가 빨리 됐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주사하면서 뭐 두피 함몰이나 뭐 부작용 같은 거 느낀 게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없었어요.
예. 그럼 일단은 지금 실제 상태가 어떤지 한번 카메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네.
전반적으로 한번 볼게요.
네.
자, 한번 숙여 보시고, 방금 마지막 주사를 맞았죠. 그래서 약간 두피가 살짝 빨갛게 있고, 주사 맞아서 약간 저번 이쪽이 이제 심했는데, 그죠?
네. 네, 맞아요.
전혀 없게 한번 들어보시고, 저번 이쪽으로도 조금 뭐 큰 게 좀 있었죠.
네, 거기도 심했었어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죠? 예. 아무쪼록 지금도 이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봤는데, <clears throat> 새로 생긴 원형 탈모라든가 이런 거 없고, 지금은 원형 탈모가 이제 없었던 사람 수준으로 깨끗합니다.
네네. 네. 음.
예. 술, 담배 하지 마시고, 예, 앞으로 한 2년 정도는 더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생활 습관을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